조선일보 이낙연 총리 후보자가 서울행 KTX에서 특실을 놔두고 내내 좁은 보조좌석을 이용한 이유, 이게 기사거리입니까? 요걸 찬양해주고 조중동이 이낙연 키워주고 문재인 정권에서도 밀어줬어요. 모든 힘을. 총리 됐다고 축하 전화 메시지 오니까 시끄러울까봐 거기 가서 한 건데 그까짓 걸 찬양을 해줬어요, 조선일보가. 그러니 차기 이낙연은 거의 확정적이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낙연 지지율이 40%대로 올라가고 차기 대선 주자 압도적으로 1위였습니다. 그때 잘한다고 막 찬양해줬죠. 민주 채널들이 신나게 이낙연 찬양해줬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진실이 밝혀지게 된 거죠. 수박들의 실체가 알려지고 막판에 이명박 박근혜 사면 발언을 하면서 실체가 드러나고 떡락각으로 가고, 아, 이낙연 대통령 만드는 게 계획이었는데 큰일 났다, 이재명 대통령 되면 큰일 났는데, 그러면서 민주당 대선 경선 막판에 10만 표까지 몰아줘요, 신천지에서. 그랬는데 이재명을 지지하는 민심이 워낙 강렬했기 때문에 이재명이 대선 후보가 되고, 그런데 끝까지 민주당에서 문재인과 이낙연 수박들이 똘똘 뭉쳐서 홍남기다, 정세균이다, 김부겸이다, 이재명이 대통령이 안 되는 전략들만 내놨어요. 이재명은 다 알아요. 우리보다 수박들 문재인한테 당한 게 많아서 피를 토하는 심정이지만 참고 있는 겁니다. 조용히. 민주당이 뭘 도와줬어요? 이재명 대통령 되는데. 도와주는 척하면서 뒤에서 죽이겠죠. 그러니까 대선 기간 중에 장수들이 골프를 치고 놀았죠. 이재명 대통령 되는 거 돕고 싶지 않은 겁니다. 이광재, 문재인이 꽂아놓은 친노라는, 노무현을 끝까지 지켰다는, 오히려 노무현을 죽인 데 앞장선자인데 이광재, 박재호, 민주당에서 고위급 인사들 아닙니까? 골프를 치고 놀고 있어요. 정당의 가장 큰 목적은 대선입니다. 정당에서 전쟁이 몇 번 있죠. 총선이다, 지방선거다, 대선이다. 가장 큰 전쟁이 대선이에요. 정당의 목적은 정권 창출이에요. 가장 중요한 전쟁을 코앞에 두고 골프를 치고 다닌다는 것은 심각한 문제죠. 심각한 문제. 방해한 거 사실이잖아요. 코로나 재난지원금 100% 보편지원 1차, 2차, 3차, 4차 계속 했으면 이재명 쉽게 되는 판세였고, 그게 싫다면 막판에 소상공인 100조 지원하자는 이재명의 제안에 문재인이 흔쾌히 승낙하고 민중을 생각하는 척하면서 중립지키면서 이재명 주장한 거 100조 풀고 그랬으면 이재명이 말도 안 되게 이기는 판세였죠. 이재명이 정조 같죠. 근데 친문 세력들이 문재인을 정조라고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나 어이가 없어서. 친문 세력들이 문재인이 정조래요. 나 뒷목 잡고 쓰러질 뻔했어요. 홍남기를 비롯해서 문재인이 임명한 국무총리 이재명의 정책을 반대하고 끌어내리겠어요. 이낙연 캠프에서는 윤영찬과 같은 언론인 출신들이 대장동 사태를 폭로하고 더 죽이기를 했죠. 국무총리 세 놈한테 권력 실어줬어요. 자기는 외치만 하겠다. 분권형 대통령제를 실험한 거죠. 내각제 직전 과정인. 최장수 총리로 이낙연에게 모든 힘을 실어주고 지지율도 대선주자 1위로 키워주고 언론이 찬양을 해주고 민주계열 유튜버들이 빨아주고 차기 대선은 이낙연이 거의 확실시 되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진짜 명품 수박 정세균 총리, 김부겸 총리, 내각제를 무진장 찬성하는 사람들이에요. 이재명 죽이기를 셋이서 바톤 터치해가면서 했죠. 곧 죽어도 보편 지원은 안 된다. 무조건 선별 지원하겠다. 이재명의 기본소득이 효과가 있다는 게 알려지면 안 되도록, 기본소득 효과가 있다는 거 1차 때 증명이 됐는데 아이고 안 되겠다. 2차 때부터는 절대 보편 지원하면 안 되겠다. 편가르기 해, 갈라치기 해버려. 80%를 지원하네, 88%를 지원하네 이런 소리를 했죠. 홍남기도 나라 곳간이 비어있다고 대국민 사기극을 펼치면서 이재명 대통령 못 만들기, 윤석열 대통령 만들기 작업을 열심히 하고 초과 세수로 114조를 윤석열한테 넘겼죠. 그거 다 썼어봐요. 이재명이 200% 당선되는 판세였습니다. 미국에서 재난지원금을 얼마를 지원했을까? 플러스 2조 달러 더 통과시켜서 한 6, 7천조 원을 쏟아부은 겁니다. 6, 7천조 원. 일본은 얼마 했을까요?
일본은 2600조 원을 쏟아부었습니다. 대충 미국 5000조, 일본 2600조. 빚투성인 나라들이에요. 일본은 세계에서 국가 부채 비율이 압도적으로 1등인 나라입니다. 250% 정도 됩니다. GDP 대비 국가 부채 비율. 빚쟁이 나라인데도 서민들 어떻게든 살리려고. 미국도 빚 많은 나라예요. 부채 비율 100% 넘어요. 근데 5000조. 우리나라 50 몇 조 했어요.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 봤을 때 최소 500조는 해줘야 돼요. 500조. 근데 50 몇 조 했어요. 500조 못하느냐? 아닙니다. 저런 빚쟁이 나라들도 수천조를 쓰는데 우리나라 500조 맘만 먹으면 해요. 문재인이 맘만 먹으면 하는 겁니다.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안 되니까 50 몇 조로 퉁을 쳐버렸어요. 보배드림 댓글 부대가 또 창궐이 된 게 이낙연 찬양하는 글들이 막 올라오더라고요. 바꾸자 민주당이라는 닉네임으로 민주당 편인 척하고 우리 민주당이 점점 망해가는 건 전과자가 대표로 있어서입니다. 전과자가 있는 한 우리 민주당은 희망이 없습니다. 참신한 이낙연을 대표로 모셔서 새롭게 다시 태어나야 우리 민주당이 노무현 문재인 정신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댓글 부대 창궐했네. 진심으로 변치 않고 지지해왔던 분들이 댓글 부대랑 싸워나가야죠. 문재인 정권 5년간 언론개혁, 검찰개혁, 친일청산 못했다고 칩시다. 너무 강력한 세력들이라서 100번 양보해서요. 그러면 짜잔한 댓글 부대라도 청산을 좀 해줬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베 사이트라도 폐쇄를 시키든지 간첩죄를 적용해서 국정원에서 털든지 세무조사를 한다든지 마음만 먹으면 어떤 세력들 조지는 거 가능했어요. 문재인은 일베 사이트다 댓글 부대다 아무 손도 안 댔어요. 왜냐면 자기네들도 댓글 부대를 운영하니까. 댓글 부대 끝판왕이 문재인이니까. 김경수가 나와서 드루킹 댓글 부대를 조종하고 있는 것인가? 그것까지는 모르겠고요. 요즘에 갑자기 문재인과 이낙연이 등판하게 되고 몸을 풀고 댓글 부대들이 엄청 풀렸어요. 여기저기. EQ 채널 돈 많이 벌어야 돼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 문재인을 이성적으로 비판하고 진짜 이재명으로 원팀을 만들려고 하는 이재명 대통령 만들려는 채널들이 늘어나야 돈벌이가 좀 돼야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늘어나면 이재명 원팀으로 대세가 될 겁니다. 이재명이 항상 해왔듯이. EQ 채널, 이송원TV 요즘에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이성적으로 비판을 하기 시작하셨죠. 그게 민주주의입니다. 갈라치기가 아니라 그게 원래 민주주의예요. 그 누가 됐건 잘 못하면은 비판을 하고 채찍 들고 그러는 게 민주주의입니다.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항상 견제하고 비판하고 채찍을 들 준비를 해야 되는 게 민주주의예요. 그 민주주의를 못하게 갈라치기 세력으로 다구리를 쳐온 게 문재인 정권 5년이라고요. 신격화 작업을 한 거예요. 하여튼 댓글 부대 풀렸다고 느낌이 확 옵니다. 저는 매일매일 온갖 커뮤니티 사이트들 돌아다녀요. 민심을 보려고. 댓글 부대 조금 잠잠하던 시기였는데 요 며칠 전부터 갑자기 난리들이에요. 이낙연을 민주당 대표로 <laughs> 밀자는 놈들이 글을 쓰고 이재명 죽이자고 그러고.